자, 안녕하십니까. 소소한 일상. 오늘은 추자도 올레길 트레킹을 하기 위해 지금 진도 한 여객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8시 배를 타고 추자도로 넘어가서 1박 2일 동안 상추자도와 하추자도 두 군데 올레길을 돌아보도록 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타고 갈 산타모니카호입니다. 이 산타모니카호는 진도에서 추자도를 들려 제주도까지 운행하는 배입니다. 자, 추자도에 도착해서 지금은 하산하는 중입니다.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찍었어, 안 찍었어?
자, 오는 날이 장날이라 추자도 참굴비 대축제를 어제 11일부터 내일까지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곳은 이따 저녁에 한번 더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최영장군 사당 올라가는 길이 제주 추자파출소 입구에서 시작을 합니다. 올라가면은 올레길 18-1 코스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자, 여기가 추자초등학교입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라 조용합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옆으로 돌면은 오르는 길입니다. 자, 여기가 최영장군 사당인데요. 고려시대 때 고려군의 진영터입니다. 자, 최영장군이 탐라로 전근을 가며 이곳을 들렸었는데 이곳 사람들에게 그물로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 주민들이 최영장군을 기린다고 하네요.
자, 이곳이 최영장군 사당을 지나서 바로 돌아서면 바닷가 쪽인데요. 사실 여기서 나바론 요새를 돌아서 제주 올레길 18-1 코스가 약 11.5km 정도 돼서 한 5, 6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사실 노는 시간이 많습니다. 사진 찍고 그러다 보니 그렇게 걸리는데 실질적으로는 시간이 그렇게까지 소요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쌍용사입니다. 자, 이곳이 기거산이라고 하는 곳인데 매년 음력 섣달 금음날 걸궁 풍물패들이 모여서 동서남해 용왕님께 마을 주민들의 무사안녕과 풍어를 기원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이곳이 봉글레산 정상입니다. 이곳은 산불 감시 초소가 있는 곳인데요. 봉굴레산. 자, 굴비 축제를 한다고 아래는 음악 소리가 풍악 소리가 온 추자도를 진동을 합니다.
동네는 여기만 있는가 봐. 뒤에
아, 저 하추자 있습니다.
저쪽하고 저쪽 산에서 하추장가만 건너가면
스토리가 있어.
벽화마을인가?
여기가 후포리에요. 후포리.
아, 이게 눈물의 십자가. 어이구, 환경하네. 신유박해들.
후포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곳에서 이곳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올라가면은 나바론 요새를 바로 가는데요. 우리는 계속 우측으로 후포리로 해서 다물해미를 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노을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자, 봉굴레산에서 감시초소 쪽으로 안 내려오고 그냥 직진해서 내려오면 이 길로 내려옵니다. 자, 물도 참 맑죠? 이게 후포 해변입니다. 후포리. 자, 이 길 따라서 저리 가면은 다물해미 막다른 곳이라는데 거기를 들렸다 가도록 하는데요. 저 다물해미가 물이 빠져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면 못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때가 맞아서 물이 빠져 있는데요. 오늘 들렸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역시 청춘은 행복합니다.
시원하겠네. 물도 깨끗하네.
나바론 하늘길과 저 뒤로 사자바위까지. 자, 여기 사자가 한 마리 앉아있지. 사자바위입니다. 일명 사자섬이라고 합니다. 요 아래 보이는 둠벙이 용둠벙입니다. 용이 놀다가 갔다는 용둠벙. 자, 그럼 들어가서 나바론 하늘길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곳이 영화 나바론 요새 나오는 그 절벽과 비슷하다고 해서 나바론 요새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계단이 올라오는데 천천히 올라오면 되는데 급하게 올라오니까 숨이 좀 차네요.
아이고,
여기가 말머리 바위입니다. 진짜 말머리 같이 생겼죠? 이게 말머리 영상 바위입니다. 배가 한 대 지나가네요. 낚싯배가 하얀 포마를 일으켜 주니까 바다가 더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자, 이것이 나바론길입니다. 자, 저기가 추장이 보이고, 저기 제주에서 출발해서 추자도를 들렸다 진도로 가는 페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저기로 최영양 사당과 사차, 그리고 봉굴레산 정상이 있는데요. 우리는 그 정상 돌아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길을 따라왔습니다만, 그래서 직진을 하시면은 저 끝에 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기 내려서 들렸다 오셔도 좋습니다. 물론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만 다녀오십시오. 그리고 돌아서 여기가 후포해안인데요. 후포해안으로 해서 다물애미, 앞에 보이는 곳이 다물애미입니다. 이 다물애미의 방향이 이곳 사람들이 하는 말로는 막다른 길이라고 합니다. 막다른 길, 여기는 막다른 절벽입니다. 휴, 까마득한 절벽입니다. 아래는 굴비 축제가 한참입니다. 어제 11일부터 시작해서 내일까지, 일요일까지 한참이어서 지금 한참 가수분들 참 오셔서 행사 중입니다. 저기도 이따 내려가서 오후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곳이 나바론 정자입니다. 이곳이 나바론 요새 등대길 전망대고요. 자,
지쳐졌는데? 정씨가.
이 A씨로부터 허위 영상물을 산 사람들도 있죠.
일로 쭉 내려가. 저거 넘어 바로 하는 내려.
정씨 여기.
아, 너무나 바닥에
하니까 영광 여기만 보면 영광인 줄 알겠다. 저기 써있잖아, 추자도라고. 아, 그니까 얼른 보면 그냥 영광인가? 그럴 거 아닌가. 무조건 막 무조건 들어가면 찍어주겠지?
여기 저 추자도.
됐어?
왜? 아, 이거 계좌번호 알려주는데 못 알려줘갖고 계좌번호 지금 적어야 돼. 볼펜 없어 못 적어. 내려가서 산인 게 저기 내려가서 적어야 돼.
산인데 너무 예쁘다.
빨리 빠져, 빨리 빠져봐.
옆에 좀 세우지 왜 근데야.
아까 세워서 찍었어.
아까는 아까고
진도 강아지하고. 진도 강아지하고 찍었어. <laughs> 여기서.
봐, 여기 나와서 안 돼.
아, 이게 코끼리였어? 아까 그게 코끼리 바인 줄 알았더니?
자, 코끼리 바위인데요. 코끼리 눈, 코 좀 늙었습니다. 코끼리라기보다는 맘모스에 가깝습니다. 나바론 요새길을 내려와서 추자 등대 가는 길이 참 아름답습니다. 한 폭의 그림이네요. 한반도와 제주도의 중간에 위치한 상하 추자도, 추포, 횡간도 등 4개의 유인도와 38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져 있다. 고려 원종 12년에 설촌되어 후풍도라 불렸으며 전남 영암군에 소속될 무렵부터 추자도라 불리게 되었다는 설과 조선 태조 5년 섬의 추자나무 숲이 무성하여 추자도로 불리게 되었다는 설이 있다. 자, 오늘 추자도에 와서 하루 첫날 일정입니다. 내일은 하추자로 가겠습니다. 하추자 화이팅! 자, 최영장군 사당으로 시작을 해서 옹골래 산으로 해서 나바론 요새길을 돌아서 송신탑을 지나 등대로 해서 이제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오늘 숙소까지 가서 이제는 짐을 풀고 오늘 일정은 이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이따 저 굴비 축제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빛나는 제주 추자도 참굴비 대축제가 올해 16회째입니다. 올해 안전기원제를 또.